소금열님 안녕.
아니야. 얼마나 좋아. 또 사회주의 만두로 참가비가
금옥당으로 한번 찾아가 보실라우? 거기 대주가 장태상이라는 분인데 본전 무대에서 필요한 게 있으면 모두 그 양반을 통한답니다. 그게 돈이든 물건이든 사람이든 경성 제일의 정보통이거든요.
뭐요?
밖에 있는 저거 하는 거 먹어.
주의가 완료되었습니다. 노즐을 노즐 거리에 걸어주시고 출구 뚜껑을 닫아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이런 식으로 들이대지 마세요. 앉으세요. 앉아. 진열 앉아. 기다리세요. 지금은 대화의 시간입니다. 아시겠어요?
노이젠탈, 아, 살걸. 이젠 늦었네 했을 때가 바로 살 때였네. 아, 노이젠탈.
하는 거지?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음.
그때 자기가 준 카드로 수민 씨랑 레스토랑 갔다 왔잖아.
아, 근데 지금 깨면 반의 반도 못 돌려받는데. 근데 그래도 십 년 후면 한 십 퍼센트는 더 붙을 테니까.
야, 이 똥멍청! 야, 너 바보야? 어? 너 귀신 들렸어? 야, 그거 다 사기잖아. 그 보험사들 막 배불려.
뻔한 것이 아니야. 상상했던 것들은 다 틀렸다고 생각하면 돼. 크라켄 이야기 들어봤니? 피에 굶주린 거대한 바다 괴물이 지나가던 배를 끌어당겨 선원들의 목숨을 빼앗는다나. <laughs> 인간들의 착각이지. 알고 보면 크라켄은 바다를 지키는 고귀한 자들이란다.
맛있지?
바다에 꼭 필요한 존재지.
맛있다.
맞아, 맛있어.
누군가가
치워. 치울 거야. 방해하지 마. 내일 것도 미리 쓰라고?
응.
내 이름은 어떤 의미가 담겨 있나요? 이름답게 다 봅시다.
아니, 나는, 나는 내일 거 미리 못 써.
왜? 나?
오늘 하루를 세 단어로 정리해 본다면? 이라고 해서. 난 갔다 와서 써야.
난 쓸 수 있는데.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고 어, 좀 뜻깊은 이제 그런 자리였는데 이렇게 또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함께 있다는 게 얼마나 가슴이 벅차. 임원님들을 봤을 때 이제 제가 막내인 것 같았습니다. 네, 그쵸. 보였죠?
여기는 간장이 없네? 이나다.
넣었는데?
아, 넣었어?
가치관이 큰 이유 없이 단순히 질투심의 원수가 될 수는 없었는데요.
응.
왜? 아, 그래. 왜 이래? 아니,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나 싶어서. 그딴 거 없는데? 우리 친구 맞지?
비주얼 최악이다.
친구?
놔두면. 나도 네 먹으면서 생각해.
그랬나?
근데 노른자 넣으니까 더 심하네.
그냥 아는 사이지 무슨 친구야.
하지마, 맛 좋지.
미스테리해지고 생각을 더듬어 봤습니다.
맛 좀 신기해, 맞지?
그러다가 문득 용만이의 행동 중에 의심이 가는 것이 떠오르는데요.
맛있다?
깨실런 게 좋으려나? 맞아. 모르겠다. 출발.
커피 사고.
출발합니다. 출발. 와.
엄청나다. 짐꾼이세요? <laughs> 짐꾼이세요?
손 시려 죽겠어요.
와, 엄청나다.
진짜 귀하다. 귀엽다.
오, 여기도 있다.
어? 가영이 보면 되게 좋아했을 것 같은데? 어우, 야, 얘. 사진, 사진, 사진 찍어봐.
어우씨, 추워.
공부할 때 스터디.
어머머, 보영이잖아.
어, 내가 사진 찍어줘서 공부하는 거.
음, 고맙다. 그리고 보영이 붙은 거?
아니, 이게 너무 잘 어울린다. 하얀색 셔츠랑.
어, 저거 입고 갔다가 우리 부장님이 벗으라 했어.
음,
되게
떡볶이 먹고 온 거.
음.
응.
뭐가 나오면은 찍는 것부터 하는 게 웃겨.
음.
아, 왜 이렇게 <laughs> 머리가 많은 거야?
근데 이때는 머리가 단정했지.
그날의 분위기가 그대로 전달돼 있어.
음.
아, 이 발레, 발레인가 봐.
<laughs> 너 티냐?
너 좀 변했다.
<laughs>
너 키가 되는구나.
윤나를 닮아가는 중이야.
들어보니까는 뭐지? 시설은 해놓고 해야 된다. 그것도 뒤늦게 놓고.
선 넘지 마라. 이거 넘어가면 안 되네. 그럼 아, 그것도 안 된다고.
됐는지 안 되고.
매워.
어이구, 그거는, 그거는 스틱도, 야, 누, 야, 누르니까.
괜히 안 되는 마음이
안동이 그 뭐야?
하나 먹어봐.
만 원,
난 논알콜 먹어야지.
아니, 만 오천 원도 좋아하지.
먹어볼까?
근데 그런 거 치고 되게
어, 배 안 고팠어. 계속.
배 안 고팠어, 나도.
그러니까 그, 나 또 그렇게 먹을까 그게 포만감이. 음.
오뎅 비싸다 비싸다 이거. 이마트에 천이백 원.
맞아. 돼지밥상. <laughs> 저 사과 모양인데 잘 안 보인다.
아, 저기 캐릭터?
어.
Hi 하고 있는 거?
어. 여기도 사과.
보이는데.
이건 뭐지? 옛날 집 같은 것도 있어. 어, 윤나 저거 얼음 아니야?
에잉?
저 앞에 있는 거 저 얼음 아니야?
너 가봐.
저는 안 먹고 윤나가 먹을 탕후루. 아주 신나는 발걸음으로 가시는 윤나. <laughs>
귀엽다.
손목을 최대한 꽉 꺾어서 손바닥을 옆으로 멀리 뽑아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몸은 최대한 움직이지 말고.
푸시업 할 거예요.
너 무릎 안 아파?
처음 이십오 초는 팔 안쪽 가슴 옆에 단단히 붙이고 팔꿈치가 천장을 향하도록 한 상태에서 내려갑니다.
안 아파? 아파? 나 이거 진짜 못해.
아래팔이 바닥과 수직이 된다는 느낌으로 몸무게 앞으로 더 실어서 내려가시면 자극 많이 오실 겁니다.
대답이 없네. 아프냐 안 아프냐고. 개 잘하네. 너 진짜 잘한다. 힘들어. 나 이거밖에 안 돼.
날개 쭉 뻗었다가 후 내쉬면서 등 조이면서 손을 뒤로 쭉 뻗습니다.
잘하네. 수영에 편.
내쉴 때
김태희? 비와이프님? 나온다고?
아까 드라마 속에서도 나왔는데 그 두 번째 남편은 이 엄 씨를 만나기 전에 이천 년, 이천일 년에 가입한, 미리 가입한 상해 및 상하, 사망보험 두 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보험의 상해, 사망 시 수익자는 뭐 법적 상속.
여기서 잠시 홀드. 어깨 힘 너무 들어가지 않게 힘을 풀어주시고 팔꿈치는 옆으로 더 열면서 등 뒤를 살짝 조여봅니다. 가슴 활짝 열리고 손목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어, 베이글이다.
먹어보자.
먹어보자. 키우던 개몽기. 근데 이번엔 근데 이마에 크는데 저는 죽었어. 썩었어, 썩었어. 이거 귀여운데 요, 요만큼 박혀있을 때.
많이 컸네.
응. 진짜 많이 큰 거지. 엄청. 서아, 응? 구찌. 구찌 이리 와. 이리 와.
얘 성격을 모르니까 막, 막 가져와도 되는지. 순하네. 역시 리트리버가 사람 좋아한다, 맞지?
응.
아니, 주황산, 주황산. 어.
터치, 터치. 터치해. 아. 오. 음.
카메라 띄. 어, 우리나라 산.
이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놨네.
이게 뭐라고 찍고 있는 거야?
맞지? 청둥오리네. 이거 청둥오리, 이거 부엉이, 이거는 매다, 매. 현미경도 있네. 신기하다.
귀엽다. 아이고, 아이고.
영상으로 찍고 있어?
아니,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뭔가 저 그림이 되게 귀엽고 예쁘다.
상 어딨어? 저기 있네. 부엉이.
공 부엉이 맞아? 꼭 매같이 생겼네.
매야?
위에 건 매 같은데 밑에 건 또 부엉이 맞네.
잘못 만든 거 아니야 그냥?
<laughs> 나 다람쥐 찾기 장인이야?
엄청 보호색이네.
오, 겁나 빨라.
야, 근데 움직임이 아들 바위.
응.
속살이?
응. 옛날에는 이걸 믿고 사람들이 와서 돌을 던졌을 거 아니야. 옛날에는 아들이 귀중한 세상.
뭐해? 잘 쓸게.
응.
꽁꽁
이게 어떻게 이렇게 울지?
여기 햇볕이 안 드나 봐. 이거 나무 아니니?
응.
안 추워?
도담, 도담.
여보세요. 어, 달랑아, 지금 나가, 나, 나왔어. 차 아니야? 지금 탄 거야? 가.
초롱한 눈망울로 뭘 보고 있는 걸까요? 저 눈에는 나만 담겼으면 좋겠는데 뭘 보고 있는 걸까요?
탄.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My hobby, my hobby. 내가 모니터였으면 좋겠다.
언제 만족하지?
그럼 하나가 매일매일 바라봐 줄 텐데. 우리 하나는 멀티가 잘 안 돼요. 하나 엠지샷. 엠지샷.